네, 먼저 김도환 감사관님 준비해 주시죠. 네, 네네, 네. 조금 이따 발언대로 나와주세요. 자, 시간 다시 시작해 주시겠습니까? 네네. 서울대 총장님, 네, 작년에 10월에 그 교육부가 의대 감사한 거 기억하시죠?
예.
그때 저기 총장님을 비롯해서 어떻게 학교에서는 어떤 그 반응이 어땠습니까?
뭐 반응이라기보다는 그 감사실을 통해서 저희가 뭐 그쪽 요구 자료든지 그 의대, 대개 의대 쪽 관련 자료를 요청을 했고 그 부분은 저희가 뭐 자료 제출하고 예, 그렇게 대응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여기 화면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서울대에서 그 9월 30일 날 780명이 휴학을 신청하니까 일괄 승인을 합니다. 근데 이틀 뒤에 교육부가 직원 12명을 투입해서 감사에 착수합니다. 그러니까 교육부 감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사학비리나 연구윤리 이런 거는 굉장히 둔감한데 이게 어떤 면에서는 대학의 그 어떤 자율사항일 수밖에 없는 학사 문제 이렇게 전격적으로 투입한 것이에요. 그래서 그 해 작년이죠. 그 존경하는 김용호 위원장님, 이주호 장관에게 질의합니다. 이 문제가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서울대하고 대화하겠다고 하고선 감사 기한을 11일에서 21일까지로 연장합니다. 그런데 자, 해당 감사에 대한 통보받은 처분 없습니다. 이것이 언제적 얘기냐면 이번에 감사하는 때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감사하는 이 시점까지도 어떤 처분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12명의 감사관이 20일을 넘게 감사했는데 어떤 처분도 없다. 좀 이상하죠. 자, 교육부 이쪽으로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김도환 감사관님.
시간 멈춰 주시고.
24년 8월 9일자로 고위공무원에 승진을 합니다. 그러면서 감사관이 됐고 이 일 담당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의원님.
보통 통상 감사 결정은 국장 정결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업무도 그랬습니까?
예, 기본적으로 그렇습니다.
확실합니까?
예, 그렇습니다.
제가 미리 질의의 주요 내용을 교육부에다가 보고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한치의 오차도 있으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질의하겠습니다.
예.
교육부 장관이었습니까? 아니면은 오석환 차관이었습니까? 아니면 대통령 비서실의 장상윤 사회수석이었습니까? 아니면 신문규 교육비서관 중에 누구였습니까?
아, 의원님, 조금 설명을 드려도 괜찮을까요?
빨리 얘기해 주세요. 네.
예, 저희가 이때 그 감사 실시 여부에 대한 판단은 통상적으로는 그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그 정책이나 사업 부서하고 이제 협의라든지 아니면 그 부서의 요청에 의해서,
그러니까 누가 어떤 결정을 했습니까? 국장 정결한 거 맞습니까?
예, 전결은 제가 한 게 맞고요. 다만 이제 그 사전에 감사 실시 필요 여부에 대한 협의하는 과정에서 당시에 이제 그 차관님께서 이제 화상회의를 좀 주재하시면서 해당되는 부서와 저희 감사관실이 같이 협의한 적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장상윤 그때 당시에 차관이었나요?
아, 장상윤, 예, 오석환 차관님이셨습니다.
오석환 차관이었나요, 그러면? 그런데 보통 이렇게 이틀 만에 서울대 의대를 감사하는데 그것도 이틀 만에 전격 감사를 나가는 것을 보통 이게 국장 정결로 가능합니까? 대통령 비서실의 개입이 아니고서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지금 감사관님 이거 위증하는 경우에 다 이게 고발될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실 거 아닙니까?
예.
지금 교육부에도 제가 다 이거 질의를 다 해놨기 때문에 이게 매칭이 돼야 됩니다.
자, 위증죄로 처벌될 수 있다는 거, 자, 유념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누가 했습니까? 명확하게.
예.
최고점이 누구세요?
감사 실시 여부는 제가 그 전결사항으로 판단한 게 맞고요. 다만 이제 그 실시한다는 사항에 대해서 당시 이제 차관님이나 장관님께 내부 보고를 드리고 난 이후에 시행했습니다.
자, 좋습니다. 네, 제가 30일 날 장상윤 사회수석하고 그 김문규 교육비서관 나오니까 제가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네네.
자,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자, 장상윤 전 차관, 전 그 사회수석은 당시에 교육부하고 복지부 모든 업무들을 다 총괄하는 업무에 있었기 때문에 의대의 증원 역시 담당하는 역할이었고요. 보통 심각한 사학 비리에도 이렇게 시간 문제, 뭐 인력 문제 이렇게 핑계대면서 잘 자고 오면 하면서 어떻게 이 문제는 그렇게 전격적으로 수사했는지, 감사를 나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또 있습니다. 이게 파격적으로 감사를 나간 사안이 있기는 있어요. 이게 뭐냐 하면 16년도에 이화여대 특별감사를 나간 것인데 이때 다 기억하시겠지만 정유라의 특혜 의혹입니다. 그때도 이걸 나갔지만 20일로 채 안 된 11월 여기 보시면 18일 날 결과를 발표하면서 감사의 정당성을 스스로 증명한 바가 있어요. 그런데 서울대의 의대 감사는 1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처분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위법부당한 사안이 없어서 처분을 못한 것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데 이것은 분명하게 감사에 대한 어떤 감사권의 남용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어요. 누가 이런 지시를 했는지 분명하게 밝혀서 진실을 이건 규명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후에도 차제에 이런 문제가 없지 않겠습니까? 이런 경우를 본 적이 없어요. 어떻게 이틀 만에 이렇게 감사원 감사 결정을 하고 지금 감사원 감사합니다. 의대 증원에 대한 전반적인 감사를 하는데 이 감사원 감사를 통해서라도 전반적인 진실을 규명해 주실 것을 규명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제 그런 것도 또 당부를 드리는 바입니다. 지금 현재 의대 증원에 대한 전반적인 감사를 하고 있으니까 거기서 좀 잘 들여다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슬라이드, 그 다음 사안입니다. 다시 한번 서울대 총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지난해 그러니까 12월 3일 날 비상계엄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6일이 지난 날 12월 9일 날 서울대 국가미래전략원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미국의 소위 마가 세력하고 연관되어 있는 국내의 극우단체인 빌드업 코리아라는 데가 있더라고요. 거기에 김민아 대표를 초청을 해서 강연을 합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이제 교수하고 학생 등 40여 명이 참석한 행사였는데요. 총장님 이거 알고 계셨습니까?
몰랐습니다.
몰랐습니까?
예, 최근에 이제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최근에 아셨습니까? 네, 여기 보시면은 김민아 대표는 이승만 찬양합니다. 여기 잘 보십시오, 내용을. 그 윤석열의 계엄과 내란을 옹호하기까지 하는데 심지어 뭐라고까지 하냐면 계엄령 선포는 평화적이기까지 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선거 조작을 운운하고 대부분의 국회의원이 친북 성향을 가지고 있다. 이런 점이 매우 우려스럽다라고 얘기하는 정말 그야말로 극우적 성향을 가진 거에 전형적인 거죠. 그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면 서울대학교에 그 민주화 교수 협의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민교협이라고 하는데 여기 교수님들도 중간중간 이승만 칭송이 튀어나오는 등 사실상 국내의 불법 계엄과 내란을 옹호하는 극우 세력의 전형적인 논리를 보여준다라고 비판합니다. 자, 더구나 그 김민아 그 대표를 보니까 최근까지도 이렇게 본인이 하는 이런 어떤 그 SNS에다가 서울대에서 한 그 그랜드 포럼에 강연을 했다. 그리고 본인은 한국 청년의 자유민주주의 인식 제고에 기여를 했다. 그러면서 서울대 이름을 파는 거예요, 이렇게. 서울대라고 하는 명성이 이런 극우의 이런 선동에 이렇게 활용될 수 있는 것인지 그런 것들을 총장님께서 좀 면밀하게 살펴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 제가 알기로 우리 총장님은 그 저명한 정치학자이십니다. 22년도에 중앙일보에 기고한 걸 보면 진영의 집단사고 사회 양극화를 부추긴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내란과 계엄을 옹호하고 이런 극우 세력들이 서울대 이름을 이렇게 인용해가면서 극단적인 정치활동에 사용되고 있는 것 철저하게 좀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